그리고 이제 환승을 해서 다른 두 번째 지하철을 타고 가고 있었어. 우리가 코엑스로 가야 되니까 그 뭐냐 봉은사역까지 갔어야 됐거든요. 이렇게 가는데 그 비가 오고 사람들이 우산을 들고 있잖아. 근데 한 그 나이가 좀 한 60대, 70대 정도 돼 보이시는 할아버지가 있는 거야. 그 할아버지까지는 아니지. 중년 정도 분이 계신 거예요. 막 내 어깨를 갑자기 팍 치고 지나가. 내 어깨를 팍 치고 내 우산으로 나를 싹 긁은 거야. 그래가지고 아! 하고서 내 손을 보니까 내 손가락이 찢어졌대. 그래서 난 사과라도 할 줄 알았다. 근데 그거 딱 쳐다보는데 그냥 날 위아래로 훑어보고 그냥 가는 거임. 그래서 지금 손가락 찢어졌어요, 여기. 이렇게 세로로 쭉. 네, 근데 내 일본인 친구가 존나 웃긴 게 걔가 걔란 말이에요. 님 기억나요? 막 저랑 블랙 코미디 얘기하면서 낄낄거렸던 애?
니가.
그냥 보냈냐고? 내가 잠시만요. 내가 쌩 깠어요. 쌩까 가가지고 근데 뒤에 일본인 애가 내 손가락 보더니 하면서 뭐 감히 오히메사마의 손가락을 다치게 했다고 저런 애는 조센징이라고 그러는 거야. <laughs> 너는 한국인이고 쟨 조센징이라고 하면서 <laughs> 걔 때문에 웃겨가지고 그냥 넘겼어. 존나 웃겨가지고 순식간에 기분이 개 썩었었는데 순식간에 존나 웃긴 거야. <laughs> 일부러 기분 나쁘다고 그냥 크게 얘기했어. 근데 그거였단 말이야. 지하철에 사람이 많이 없는 것도 있었는데 아 진짜 내가 뭐냐 아, 손가락 볼 때마다 짜증난다니까요. 사과도 안 했어요 진짜. 저 웃기는 사람 아니에요?